언니가 진행해줘요.
뒤에서 긴장하신 일 인. 지금 제 후배 기다리고 있어요. 어, 지수 안녕. <laughs> 후배가 내 얼굴이 더 크게 나오게 해달라는 무언의 요청이 있어서 지금 얼굴 사이즈 완전 다르네.
해야 되는데.
이거 너무 불공평하다. 어?
아, 그럴 수 없어요.
난 계속 나와야 되는데.
언니는 원래 너무 작기 때문에.
참. 어, 피아니스트를 왜 암보를 해야 하나?
왜 암보를 해야 되냐고 왜 저한테 물으세요?
어. 어, 왜 암보를 해야 되나?
<laughs> 아, 암보를,
아니면은 뭐 암보를 하면서 고충이 있나? 이런 얘기. 아니면 암보하다가 개망신 <laughs> 아니면 폭망한 경험이 있는지.
아, 네. 아, 암보, 안티 암보입니다. 사실은.
안티 암보? 진짜?
사실은 이제 나이가 들수록 그런데, 사실은, 사실은 소리 자꾸 해서 미안해요.
응.
내가 김구라도 아닌데.
어. <laughs> 아, 응.
<laughs> 암보는 나이가 들수록 너무 힘들어요.
지금 나보다 어리죠?
<laughs> 아, 어, 서른다섯이 넘어가면서 힘들더라고요.
후배님.
<laughs> 노화가 급격히 <laughs> 진행되면서 힘들더라고요.
브레인의 노화가.
어, 브레인 노화가 어, 삼십 대 초반까지는 어, 당연히 열심히 하다 보면은 외우는 거 아닌가?
어, 어. 응. 어.
외우는 게 왜 문제인가?
어.
이랬는데 제가 이제 나이가 좀 들어갈수록 할 일이 너무 많잖아요.
어.
그러니까 피아노만 치고 있는 게 아니라 뭐 학생도 가르쳐야 되고 그런 뭐 챙길 게 한두 가지가 아니고 뭐 이런 오롯이 거기 이제 시간을 쓰기도 겨우 하긴 하지만 집중을 막 거기다만 할 수는 없으니까 이 브레인이 분산되는 것 때문에 아, 이 암기가 정말 어려운 거라는 걸 내가 갈수록 느끼는 것 같아요.
아휴, 그렇지. 피아노만 치지 않고 우리는 학생도 가르쳐야 되고 부모도 챙겨야 되고. 그렇지. 응. 집중하지 못하지. 응. 어, 어, 어. 응. 응.
그래도 <laughs> 어, 정말 위기의 순간을 가까스로 극복하는데 가족도 잘 모르더라고요.
어, 잘하더구만. 아, 난 가족은 모르지.
<laughs> 어, 가족
가족이 제일 몰라.
가족마저 알잖아요. <laughs> 그럼 이제 폭망 수준이 아니야. 이제 그만해야 되는 거야.
나보다 젊어서 아직 살아있는데 나는 진짜 그 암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훨씬 낫지.
아, 그러니까요. 실내악이 훨씬 나아요. 악보가 있으니까 마음이 어찌나 편안한지.
그렇지. 그래서 다들 누가 실내악 연주하면 또 내가 그랬거든. 실내악 연주 매일 할 수 있겠다고 어느 날 얘기했는데 그것도 아니더라고, 사실.
아, 그것도 아니죠.
정말 악보가 앞에 있어도 이거는 발로 뭉개게 <laughs> 칠 수밖에 없는, 어, 비빌 수도 있어.
아니죠. 그렇죠. 어, 비빌 수도 있잖아요.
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.
그렇게 어려운 곡이 있더라고. 그래서 어떤 연주도 어렵게 하는데 그 암보는 진짜 피아니스트들만 아는 고충이지 정말 다른 사람들은 절대, 아, 오케스트라 하는 사람들은 뭐 맨날 힘들다고 하는데 죄송합니다.
아, 그러니까. 어, 맞아요. 그리고,
제가 오케스트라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뭐 폄하하는 건 절대 아니고 하지만 그 고충은 진짜 피아노 쳐봐야 아는.
네, 네, 네. 아니, 피아니스트는 특히나 뭐 안 외우고 악보를 놓고 해도 옆에서 이걸 넘길 때 각종 고충이 이제 시리즈별로 있어요.
음. 음. 아, 그렇지. 아, 있지, 있지.
이 사람이 어느 타이밍에 일어나느냐, 안 일어났을 때, 그리고 잘못 넘겼을 때.
그렇지. 어. 그 어떤 음에 넘기냐에 따라 우리의 운명이 <laughs> 결정이 돼.
와, 정말. 근데
어, 드보르작이었든지 연주를 하는데 얘가 이제 딱 뭐 아는 사람을 섭외를 한 거야. 누구의 제자 바이올린 하는 애다. 걔가 뭐 아무튼 너무 못 넘기는 거지. 막 곡은 이루고 가는데 그러니까 있어.
어, 못 넘- 특별히 못 넘긴 사람이 또 있어.
넘돌이 넘순이가.
어,
그래서 얘가 그 거기다가 두 장을 넘겼는지 하나를 넘겼는지 못 넘겨, 아니 안 넘겼다. 그래서 내가 진짜 갑자기 열이 팍 받으면서 급하잖아.
어, 어.
열이 문제가 아니고 코드도 쳐야 되고.
굉장히 급한데 잘 몰라.
그래서 내가 정말 이거를 이렇게 이, 이렇게 주먹 이렇게 다섯 손가락으로 잡아가지고 넘겼는데 그게 정말 쫙 소리가 난 거야.
어, 와르르. 아, 어.
악보도 찢어지면서 쫙 소리가 나는데 사람들이 속으로 저 여자 성깔 대단하다.
<laughs> 그렇지. 그렇게 한번 하고 나면 우린 또 자아성찰하잖아요. 성질.
<laughs> 그게 성질이 아니고 기억해 주세요. 우리는 연주를 잘해야 되기 때문에 악보는 넘어가야 되거든.
어, 어, 순간적으로 너무 당황스럽거든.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이번에 연주 때 내 영상 보면 그 리허설 하는 거 나오는데 걔는 많이 넘긴 애야. 근데 한 두 군데 안 넘기고 있더라고. 나는 지금 마음이 급하고 곡이 너무 어려우니까 지금 굉장히 예, 민감해져 있는데 안 넘겨.
어, 어, 큰일 났네.
그래서 내가 이거 아랫대에서 지금 찍고 있는데 마이크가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넘겨! <laughs> 이랬어. 나는 그냥, 그냥 안 넘기면 안 되니까.
어, 넘겨!
크게 어 넘겨! <laughs> 편집돼서 아르테 티비 안 나올 수도 있어.
어, 그랬구나. 아, 아르떼 티비?
어.
큰일 났네.
어쩌다 갑자기 악보 넘기는 얘기로 갔지 우리가?
악보 얘기를, 어, 이게 암기.
아, 악보 없이. 아, 암보 얘기하다가.
아, 암기 얘기를 하다가, 뭐, 그건 우리가 다 실내악 할 때 이야기고요.
아, 그렇지. 실내할 때 얘기.
뭐, 바이올린 하시는 분이나 다 악보를 놓고 하는데, 저요, 잊지 못할 곡이 있죠.
가장 외워서 친 곡 중에 긴 거 뭐예요? 어. 뭐, 뭐.
슈베르트 B 플랫.
어. 아, 나 갔었잖아.
아, 가셨죠?
<laughs> 어. 그, 금호, 금호에서 한 거.
저의 숨 막히는 순간 많이 보셨죠?
아니, 우리는 숨 막혔다고 생각 안 하고 좀, 어, 생각하면서 친다고 생각했지.
<laughs> 어, 그게 잘 몰라. 어, 나만 굉장히 힘들고 듣는 사람은 잘 몰라.
<laughs> 어, 지옥이지.
그게 정말 슈베르트 특히 외우기 너무 힘들어. 특히 B 플랫.
왜 어려워요, 슈베르트가?
왜냐하면 도가 아주 미묘하게 바뀌면서 반복이 되게 많은데 정말 미묘하게 달라.
음, 음, 음.
그거를 아마 듣는 사람은 이 고통을 전혀 모를 거야.
맞아. 몰라, 몰라.
우리만 이 다른 거를 정말 막판에 되면 갈등해.
정말 죽을 것 같아.
내가 이걸 과연 해야, 해도 될, 해야 하나? 굳이 안 해도 잘 모를 텐데. 뭐 이런 생각도 조금은 해요.
응. 아, 정말 슈베르트 난 짧은 곡 칠 때도 정말 미쳐버리겠던데.
아, 슈베르트.
근데 그렇게 한 번 하면 보통 외워지는 게 쉬울 것 같은데 안 그런 곡이 있더라고.
어, 그렇지 않죠.
계속 헷갈려. 지금도 헷갈려.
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
하다가 계속 진짜 이거 론도 되겠어, 도돌이표.
그렇죠. 어, <laughs> 그렇지. 나, 나 손에 땀을 쥐고 본 것도 되게 많은데.
아,
미국에 계신 우리 모 선생님, <laughs> 배.
어, 어, 뭐? 앞에 글자만. 아, 배 선생님.
아, 배인데 외국인.
베스 선생님.
어, 쇼팽 발라드 사 번 앞에 부분 있잖아요.
어, 어, 어,
도파미시레 안 끝나는 거야.
응.
<laughs> 지금 이 파트 넘어가야 되는데 도파미 그게 안 끝나.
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
그 정말 제자들이 다 이렇게 손을 꼭 붙들면서 어떡하지?
어떡해.
꼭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다음.
그래서 어떻게 끝났어?
아, 얼마나 그 지옥을 경험하는 거야, 무대에서.
근데 그게 남의 일이 아니고 보면서 우린 다 이제 숙연해지거든.
아니야, 아니야. 어.
<laughs> 남의 일이 아니고.
그리고 그렇게 트라우마 그런 걸 하면 보면 나 다음 연주 때 과연 이거 외워서 할 수 있겠어?
그렇지. 그리고 내 연주가 가까운 상황에서 남이 그런 걸 봤다.
어.
이러면 굉장히 숙연한 마음으로 집에 가서.
굉장히 불안하지. 그리고 긴장되지. 응. 근데 이 가방이 딱 있으니까 이게 포인트로 좋네. 이 촬영을 많이는 안 했지만 이제 두 달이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의상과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씩 어.
어, 언니 목소리 톤이 벌써 셀럽이야.
아, 목소리 톤이라도 셀럽이니 감사합니다.
톤 완전 아나운서 같은 셀럽.
어. <laughs> 아이비케이에서 독주할 때 발슈타인 치고 아, 나 잊을 수 없는 무대야 나한테.
뭐 뭐였지?
그 이후로 발슈타인이랑 브람스 핸델, 핸델 베리에이션.
발트슈타인에서? 핸델?
음.
핸델도 장난 아니잖아.
핸델을 근데 나는 그 전에 연주를 이미 그건 한 열대 번을 눈 감고도 칠 수 있는 정도로 익숙한 대곡이지만 그게 한 삼십 분 되거든요.
어, 그럼 나 이스마에서 들었는데 언니? 어, 어, 어. 그쵸, 예, 완전.
어, repeat을 하면. 근데 그렇게 익숙한 곡 중간에 베리에이션에서 갑자기 어, 갑자기 왼손이 스킵을 하는데 베이스가 공중으로 갔어.
중간에 어디지?
스킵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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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음을 치고 여기로 쳐야 돼.
어,
갔는데 중간에 갑자기 길을 잃었어 얘가.
머리가 하얘지지.
하얘지는 거야. 그때부터 후가까지 나는 진짜 이, 이 그냥 그 무대에서 증발하고 싶더라고.
그렇지. 이건 꿈이었으면 하잖아. 그렇지.
아, 나 최악이야.
아, 푸가에서도 아니고 푸가 전에 그랬으면 이미 푸가는 힘들잖아.
그 다음부터 완전 트라우마가 푸가 전부터. 푸가는 거의 막 이건 그냥 정말 그냥 주여를 거의 한 백 번 외치면서 주여 정말 무대에서 끝 음만 치게 해주세요.
저 세상에서 치고 오셨겠네? 어,
정말.
어, 나 지금 눈물 날라 그러네.
아, 그 다음부터 트라우마가 생겼어. 그게 이천십삼 년도인가 그런데 한 번도 나는 무대에서 memory lap이라는 걸 겪어본 적이 없거든.
어, 어,
그냥 그때부터 되게 잘난 척을 하면서 뭐 왜 이렇게 다들 왜 어렵다고 해 이러다가 아, 나도 겪고 그 한 번에 완전히
아, 그 한번 큰, 어, 경험을 하- 해야지.
아,
근데 memory slip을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, 뭐 이런 질문.
어떻게 해야 돼?
극한의 상황에 나를 많이 노출시켜야 돼.
아, 맞아.
지, 그 상황에 가기 전에 극한의 상황이라 함은 정말 내가 준비 안 됐고 치기 싫은데 누구 앞에서 친, 친다거나, 어, 지옥을 계속 경험하다 보면 조금, 어, 덜 지옥이야.
남 앞에서. 어, 음, 어. 계속. 그러니까 그 지옥을 계속 경험해야 돼. 경험하다 보면 조금 무대에선 덜, 덜한 지옥이, 덜 지옥이야.
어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리허설 때 망해야 돼.
어, 어. 아, 그래. 리허설을 또 한 번 망하면 안 돼.
리허설을, 아, 그렇지. 여러 번 계속 망해야 돼.
계속 망해야 돼. 그래야 여기서도 망하고 저기서도 망하고 이래야 그 부분들을 계속, 어,
그렇지. 이 망한 게 모여서 나중에는 그것만 얼- 엄청 신경 쓰면 안 망해. 그래서 리허설을 진짜 잘하잖아요.
응.
연주에서
개망해. <laughs> 멍망해, 멍망해.
완전 완전 망해. 오래 많이 쳤던 곡일수록 배신이 심해.
배신을 하더라고.
어, 어. 그래서 그렇다고 근데 새 곡은 배신 안 하냐?
안 하냐. 세 곡은 이건 또 딴 차원이지.
한다? 다 하네.
그렇지. 아, 갑자기 목 다 미치겠네.
어, 나도 탄다.
맥주를 가져올 걸.
막 손이 떨려.
어, <laughs> 기억이.
어, 그 옛날의 기억이 생각하니까.
아, 나 그때 정말 최악이었어. 아,
악보가 근데 놓고 연주 독주회 해보셨어요? 왜 내가 인터뷰하지?
해봤지. 난 해봤어.
<laughs> 어, 어, 저도 해봤어요.
해봤습니다. 어, 일단, 어, 해봤어. 해봤어.
저도 해봤는데 어떠셨어요?
악보를 놓고 연습을 하려면 내가 이 곡을 거의 칠십 퍼센트는 외우고 있어야 돼.
연주, 연주.
연주를 하려면. 난 그렇게 생각해.
그쵸. 훨씬 더라고 생각해요, 저는.
어, 어.
그 거의 다 할 줄 아는데, 정말 마음적인, 어, 그치.
완전히 아는데 그냥 내 약간 마음의 안정을 위하여. 어, 어.
그것 때문에 놓는 거지. 정말 이걸 보고 한다.
아니야. 그, 그 이렇게 보다가 갑자기 악보 봤는데 여기, 여긴지 여긴지 헷갈려.
그거는 어디지? 여긴지 여긴지 헷갈려.
그리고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그날은 그곳이 여기가 아니야.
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그 연습할 게 악보 놓고 하면 더 많아.
맞아. 그리고 절대 넘순 믿으면 안 돼.
어, 그렇지.
어떤 실력자라도 사 실수를 하더라고. <laughs> 절대 믿으면 안 돼.
그, 그 부담감도 안고 하는 거야, 사실은.
어, 어.
있잖아.
지금 눈빛이 연주, 연주 이미 하고 나왔어.
촉촉하지 않아요?
너무 힘들어 보여, 갑자기.
어, 나 되게 지쳤어. 그때 생각하니까. <laughs> 너무 지치는 일이야, 진짜.
그치.
우리 오늘 개가 너무 등장한다.
어, 개가, 내가 개를 좋아하거든. 멍.
어, 옛날엔 그랬던 것 같아요.
어, 옛날엔 무서움 없이 했었어.
<laughs> 옛날에.
옛날엔 무서움 없이 했는데,
<clears throat> 그래서 요새 어린 친구들이 이렇게 어려운 거 척척 외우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해.
신기해.
너무 신기해.
어, 신기하고 대견스럽고 참 멋져.
어, 세월이란 이러면서 <laughs> 정말 힘든 일이에요.
어. 음.
그 특히 이 연주가 특히 피아니스트가 조금 더 예민한 것 같지 않아요, 언니?
아, 예민할 할 수밖에 없지.
그 왜냐면 제가 이제 뭐 실내악 할 때나 이렇게 다른 악기 하는 친구들 보면 아주 뭐 수다 있는 대로 다 떨고 먹을 거 다 먹고 들어가서도 잘 하더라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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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근데 피아니스트는 희한하게 예중 예고만 가도 피아노 하는 애들은 딱 귀 이거 막잖아요.
음. 말 안 시키지?
이거 헤드폰으로 막고 악보만 보고 막 장갑 끼고 딱 지 것만 해.
음, 음, 음. 맞아, 맞아. 그래, 우린 그래.
근데 나도 그게 왜 그럴까 싶었다.
어, 어.
뭐냐면 다른 악기들은 뭐 지그글 놀고 반주 선생님이랑 막 이러고 난리도 아니잖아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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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어, 응.
근데 피아노가 유독 그런 게 우리가 그런 식으로 컨트롤해야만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.
할 수 있어.
왜냐- 근데 다른 악기도 다 그럴 텐데 특히 피아노가 이게 할 게 많아서 그런가?
어, 어, 어. 특히 피아노가 그래. 어.
이 생각도 해.
아니, 일단 또 외워야 되니까.
그러니까 외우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랑 너무 어 너무 할 게 많아.
어. 스트레스도 있고. 아, 피아노가 음이 많잖아. 할 게 많잖아.
어 내가 생각해도 너무 할 게 많아.
어. 아이, 마스터가 되려면 다 어렵지 뭐.
일단 multifunction을 해야 된다는 의미에서
그치? multi-function을 많이 해야지. 우리 발도 쓰잖아, 우리.
그렇죠.
사실은.
발 굉장히 굉장하죠.
발 중요하지. 어, 발도 많이 쓰지.
맥주를 좀 마셔볼까 해서.
이제 이제 올라가서 맥주 마실까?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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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우리 그만하고. 저 인사 좀 해주세요.
인사요?
잠깐만요. 우리 좀 가까이 와서 우리.
아, 너무 부담스러운데?
아, 자.
<laughs> 오늘 제가 머리가 집에서 그냥 감고 바로 와가지고 오성과 한음 스타일이에요.
어, 아니, 그렇게, 그렇게 가까이 얼굴 들이 안 밀어도 그냥 자연스럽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 네.
자기소개. 들어갈 편집이 될 수도 있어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하세요.
들어갈 때 써야 되는 거 아닌가? 중간에 되나?
괜찮아요.
안녕하세요. 전 윤경 언니 후배 피아니스트 서지수입니다.
뭐 이렇게 얌전히 참하게 얘기해? 거참 별꼴일세.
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
유튜브는 처음이라.
아무튼 여기까지 우리의 만담? 너가 만담이라고 해서 나 쓴 거야.
네, 스타벅스, 스타벅스 닉네임 만담 요정이에요.
아, 맞다. 자, 우리 또 만나요.
안녕.
안녕.